안녕하세요. 김정호의 경제티비. 오늘은 일본 경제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일본 경제, 일본의 경제정책, 그것이 한국에도 똑같이 쓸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문제인데요. 이 아베노믹스 이야기죠. 뭐 결국은. 이 아베노믹스는 시청자께서 좀 이 문제도 좀 다루어 달라라고 하는 그런 요청을 하셔서 제가 좀 나름대로 준비를 해가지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일본 경제가 뭐 잃어버린 십 년이니 잃어버린 이십 년이니 하더니 요즘에는 상당히 잘 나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예를 들자면 뭐 그 언론에도 일본 경제에 대해서 많이 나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 기사, 이거는 니케이 아시안 리뷰입니다만은 여기에 어 작년 어 시월달 기사입니다. 뭐 계속 뭐 이런 것들을 자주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내용은 뭐냐면 일본이 이천삼십 년쯤 되면 노동자가 육백사십만 명이나 모자랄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지금 인력이 부족한데 너무 그 사람을 쓰고자 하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없는 거지요. 뭐 우리나라하고는 지금 반대 상황입니다. 우리는 일을 하고 싶은데도 일자리가 없잖아요. 여기는 지금 일자리가 남아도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일본 경제가 뭐 상당히 잘 나간다라고 하는 이런 기사들이 자주 언론지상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배경은 어떻게 돼서 그러면 뭐 잃어버린 십 년, 잃어버린 이십 년이 해결된 거냐? 이렇게 된 배경에는 뭐 당연히 아베노믹스라고 하는 게 있는 거죠. 예, 일본의 아베 수상이 이천십삼 년부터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한 정책인데요. 경제정책인데요. 그 내용은 뭐냐? 여러분들이 지금 슬라이드에서 지금 보고 계시듯이 아베노믹스는 소위 세 개의 화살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세 개의 화살. 이 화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세 개의 화살은 뭐냐? 첫 번째는 대담한 금융정책, 두 번째는 융통성 있는 재정지출, 세 번째는 민간 투자를 촉진하기 위한 성장 전략, 뭐 이런 겁니다. 예. 그래서 오른쪽에 이제 번역이 돼 있고 왼쪽에는 영어로 돼 있는 뭐 이거죠. 이런 내용이죠. 그렇게 해서 어, 일 인당 국민소득 성장률을, 지디피 성장률을 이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럼 이 구체적으로 내용이 뭐냐? 첫 번째, 대담한 금융정책이라고 하는 거는 돈을 무한정 풀겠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래서 금리 영 퍼센트 뭐 상관없어. 그냥 공짜로 줄 테니까, 공짜로 빌려줄 테니까 갖다가 돈 쓰세요 라고 하는 게 바로 이 대담한 금융정책이죠. 그리고 중앙은행한테, 중앙은행의 정책이 그렇게 하는 건데, 금리 정책 말고 그냥 직접 돈을 풀 거야. 그럼 어떻게 푸느냐? 시중에 나와 있는 일본 국채들이 있잖아요. 그 일본 국채들을 직접 중앙은행이 사들이는 겁니다. 중앙은행이 국채를 사들이면 그 대신 돈이 나가잖아요. 그 돈은 중앙은행이 찍는 돈입니다. 예, 중앙은행이 그러니까 돈을 찍어가지고 국채를 사들이겠다. 그래서 시중에 돈을 풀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시중에다가 돈을 풀어내겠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 정책입니다. 그럼 이, 왜 이렇게 하느냐? 이거는 디플레를 해결하겠다는 거예요. 일본은 물가가 계속 떨어져 온 거예요. 물가가 상승하는 게 아니고 물가가 오히려 떨어집니다. 물가가 떨어지면 무슨 문제가 있느냐? 어, 내일은 오늘보다 더 싸겠네? 글피는 오늘보다 더 쌀 거 아니야? 그러면 물건을 어떻게 할까요? 지금 사지 않고 내일 사거나 또는 모레 사거나 뭐 이렇게 자꾸 그 소비를 미룰 거 아니에요? 예. 근데 내일이 되면 또 어떻게 돼요? 그 내일은 또 떨어질 테니까. 이래서 소비를 안 한다 라고 하는 진단이 내려진 거죠. 그럼 어떻게 하냐? 물가를 올려야 돼. 물가는 어떻게 올리는데? 그러면 돈을 푸는 거 이외에는 뭐가 있겠어? 그래서 돈을 이렇게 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플레, 물가 상승률을 이 퍼센트 정도까지 만들어 놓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 아베노믹스의 첫 번째 화살이고요. 두 번째는 융통성 있는 재정 지출. 이거는 뭐냐? 아, 필요할 때는 그냥 그 정부가 빚 얻어가지고 그냥 쓰겠다는 얘기입니다. 예, 국가부채 그냥 막 발행을 하겠다는 거예요. 예, 국채 발행하고 뭐 아무튼, 예, 돈 빌려서 쓰겠다. 뭐 그래가지고 국가부채가 지디피의 이백 퍼센트 뭐 삼백 퍼센트 돼도 상관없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말하자면. 예. 그리고 세 번째 정책은 뭐냐? 이거는 뭐 전통적인, 어, 성장 전략이죠. 그래서 규제를 풀고 또 법인세를 낮추고 또 외국으로부터 노동력이 부족해지면 외국으로부터 노동자들의 이민을 또 받아들이고 이민을 확대하는 거죠. 이런 종류의 정책을 쓰겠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의 아베노믹스의 세 가지 화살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효과가 있었느냐? 효과가 뭐 어쨌든 일본 경제가 제법 호황을 누리고 있는 걸 보면 호황, 어, 그 효과가 있었다라고 말은 해야겠죠. 근데 그게 확실치는 않아요, 사실은.
이게 정말 효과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확실치는 않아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는 이 슬라이드 여기를 보시면 이게 그래프가 있잖아요. 이게 보면 영 퍼센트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위에 아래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죠. 뭐 일 퍼센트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한다고 보시면 되는 건데, 이천십삼 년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조금 높아졌나요? 이게 높아졌다고 보기도 어렵죠. 그냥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뭐 반드시 성공을 했다는 것인지 성공을 하지 않았다는 것인지 그건 잘 모르겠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수출은 많이 되고 있고, 수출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래서 일자리도 많이 늘어나고 있어. 그런데 그게 과연 소득까지 같이 늘어나는 거냐, 여기에 대해서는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게 현재까지의 입장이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여기 그 이 슬라이드에 보시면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근에 그 기사입니다만은 여기를 보시면, 예, 이거는 어제 일월 십일일자 기사가 났더라고요. 월스트리트 저널에. 예, 일본의 고령화가 촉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예, 일자리가 많이 늘어나고 고용인구가, 이 고용률이 늘어나고 뭐 이렇게 됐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성공을 안 했다고 볼 수는 없겠군. 뭐 이 정도인 거죠. 사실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일본이 이런 식으로 정책을 펴면 일본은 망해 라고 하는, 그렇게 진단을 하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었어요. 그 대표적인 게 그 여러분 짐 로저스라고 하는 투자자 아시죠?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투자자 중에 한 사람 아닙니까? 그 짐 로저스가 이 사람이 지속적으로 얘기했던 게 일본이 아베노믹스 같은 정책을 쓰면 일본 망한다. 왜 망하느냐? 아니 돈 그렇게 무한정 돈을 풀어내고 그게 도대체 정책이냐 그게. 어, 그건 정책이 될 수 없다. 그리고 무한정 돈을 풀어서 망하지 않은 나라가 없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짐 로저스가. 그런데 어쨌든 짐 로저스가 걱정하는 그런 사태는 일어나고 있지 않은 거예요. 일본이 그래서 뭐 인플레가 났다든가 그런 건 아닌 거예요. 돈을 그렇게 푸는데도 물가가 잘 안 올라갑니다. 네. 그런데 하나 효과는 있는 건 뭐냐면 그 달러에 대한 원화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일본 제품, 달러로 표시한 일본 제품의 가격이 낮아지고 그 수출 경쟁력이 높아지는 건 분명한 사실이다. 예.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아베노믹스는 효과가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 이후로 뭐 이, 이 국가 부채 비율도 계속 늘어나고 이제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보고 한국도 그러면 그렇게 돼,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어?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한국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우리는 금리를 높이는 거야? 네, 우리도 일본처럼 금리를 계속 낮, 낮은 상태로 두자고. 그래서 원화 가치를 떨어뜨리자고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장하준 교수 같은 사람은 아, 한국은 국가부채도 얼마 안 됐는데, 어? 지금 돈 풀어가지고 말이지, 국가부채 해가지고 복지도 늘리고 우리는 돈을 써야 돼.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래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 우리나라도 일본처럼 아베노믹스처럼 그러면 돈 무한정 풀고 국가부채 무한정 늘려서 이렇게 쓰면 될까? 저는 우리는 그런 사정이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 통화 국제사회에서 원화가 갖고, 갖고 있는 위치와 엔화가 누리고 있는 위치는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특히 위기가 발생했을 때 어떤가라고 하는 게 정말 다르다. 원화와 엔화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경제 위기가 발생을 하면요, 엔화는 사람들이 엔화를 사요. 그래서 엔화 가치가 오히려 올라갑니다. 그래서 경제 위기가 오질 않아, 일본에는. 그런데요, 세계 경제 위기가 발생을 하면 한국은 어떻게 되느냐? 원화는 팔아요. 사람들이 원화를 갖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래서 경제 위기가 왔을 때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그래서 환율이 치솟습니다. 엔화와 원화는 정반대예요. 여러분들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제가 지금 그 까만색으로 박스를 쳐놨죠. 이 까만색 박스가 뭐냐면 이천팔 년 구월, 즉 리만 브라더스 사태가 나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금융위기가 왔잖아요. 네, 금융위기가 왔습니다. 그때 원화와 엔화가 어떻게 반응했는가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 하늘색으로 표시된 거는 원달러 환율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원화의 달러화에 대한 교환 비율인 거죠. 그건 보세요. 이천팔 년 구월 이후에 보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환, 환율이 떨어지고 있어요. 즉 엔화 가치는 강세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세계적으로 리만 브라더스 사태 때문에 또 서브프라임 사태 이후, 이후에 금융위기가 왔어요. 위기가 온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엔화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응을 했느냐? 엔화는 사들이는 거예요.
엔화는 그리고 도로 돌아옵니다. 자, 그러니까 일본은 경제 위기가 왔는데도 돈이 빠져나가서 생기는 그런 위기가 오지를 않아요. 다른 나라들은 위기인데 오히려 돈이 돌아오는 거죠. 자, 한국은 어떠냐? 여기 보세요. 이 빨간색입니다. 이 엔화에 대해서 원화의 환율이 지금 어떻게 됐냐? 치솟죠. 빨간색은. 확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원화는 팔아버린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경제 위기가 왔을 때 원화는 우리나라 돈은 가지려고 하질 않아요. 팔아버려요. 이거는 그러니까 엔화는 일종의 국제 기축통화 통화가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안전자산이 된 거예요. 안전자산이 됐습니다. 그래서 위험하면 엔화를 가집니다. 위험하면 달러를 가지듯이 마찬가지로 위험해지면 엔화를 가진다. 그런데 원화는 어떠냐? 위험해지면, 미래가 불안해지면 그러면 원화는 팔아버립니다. 원화는 매우 위험한 자산이라는 거죠. 안전자산이 아니고 위험한 자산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함부로 돈을 풀 수 없어요. 왜? 함부로 돈을 풀었다가 어, 저 원화가 불, 좀 불안한데? 라고 생각이 들면 팔아버리기 시작하는 거고, 그러면 우리는 환율이 치솟기 시작하는 거죠. 그게 바로 외환위기인 거예요. 예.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위기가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천팔 년, 구 년 초에 외환위기도 이랬잖아요. 막 그래서 달러당 천오백 원까지 치솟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원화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함부로 돈을 풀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일본처럼 아베노믹스처럼 할 수 없다 해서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위기에 봉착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런데 그래도 우리는 이 국가부채 수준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국가부채를 발행을 해가지고 그래도 복지정책이나 이런 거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한국은 지금 지디피에 대한 국가부채가 사십 퍼센트거든요. 일본은 이백십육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까지도 갔어요. 자, 일본은 저렇게 높은데도 계속 국가부채 발행을 하는데 한국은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얼마든지 빚내가지고 써도 되잖아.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요, 사실은 나라마다 이 상황은 다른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르헨티나나 베네수엘라, 이게 정말 위기에 처해 있는 나라들 아닙니까? 이 아르헨티나나 베네수엘라의 국가부채 비율이 얼마인 줄 아세요? 한번 보세요. 사십사 퍼센트 아르헨티나는. 이건 이천십 년입니다만은, 네, 이천십 년 자료예요. 베네수엘라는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베네수엘라는 한국보다도 국가부채율이 비율이 더 낮아요. 그런데도 지금 뭐 전 국가 뭐 아무튼 뭐 엄청난 위기에 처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단순히 국가부채 비율이 낮다 높다라고 하는 것만 가지고 국가부채를 더 발행해도 된다 안 된다를 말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 나라의 통화 또 그 나라의 경제 수준이 국제사회에서 얼마나 안전한 걸로 인정, 인정을 받느냐, 그 나라의 돈이 얼마나 안전한 것으로 안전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그게 중요한 것이다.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함부로 돈을 발행한다든가 또는 함부로 국가 부채를 늘린다든가 이렇게 하면 그것은 어느 순간에 국가 경제가 위기에, 당, 위기에 봉착을 하게 될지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결론, 우리나라가 아베노믹스 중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즉 돈 푸는 정책, 국가 부채 늘리는 정책, 이거는 한국으로서는 하기 어렵다. 아베노믹스 중에서 유일하게 우리가 따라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세 번째 정책이죠. 이거는 전통적인 성장 정책입니다. 즉 규제를 풀고 세금을 낮추고 하는 뭐 이런 것이죠. 이거 이외에 우리가 아베노믹스를 따라할 수 있는 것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그래서 오늘 이 경제 상식, 그 중에서 아베노믹스와 또 안전자산, 또 국가부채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